오늘 말씀은 시편 52편 1절부터 8절입니다. 이 시편의 표제어를 보면 이 시의 저작 배경을 알 수 있는 단서가 나옵니다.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로 가서 다윗이 아비멜렉의 집에 와 있다고 알렸을 무렵에 다윗이 지은 시라고 합니다. 사무엘상 21장 22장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칠 때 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을 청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사울의 용사 도엑이 사울에게 알려 제사장 85명이 모두 학살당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시는 다윗이 당시 겪은 그 고난을 기억하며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고발한 도엑을 대상으로 이 시를 지은 것 같습니다. 1절부터 4절은 악인에 대한 고발입니다. 오 용사여, 너는 어찌하여 악한 일을 자랑하느냐? 너는 어찌하여 경건한 사람에게 저지른 악한 일을 쉼없이 자랑하느냐? 너 속임수의 명수야. 너의 혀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해로운 일만 꾸미는구나. 너는 착한 일보다 악한 일을 더 즐기고 옳은 말보다 거짓말을 더 사랑하는구나. 셀라. 너 간사한 인간아, 너는 남을 해치는 말이라면 무슨 말이든지 좋아하는구나. 여기서 용사는 악인을 의미합니다. 그의 기본적인 삶의 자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개입을 무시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는 거짓말과 속임수를 입에 달고 살아갑니다. 그는 선보다 악을 더 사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람들에게 잔인한 말과 상처 주는 말도 서슴지 않습니다. 이것은 출세와 이익 때문에 의인을 고발한 도엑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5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넘어뜨리고 영원히 없애버리실 것이다. 너를 장막에서 끌어내어 갈기갈기 찢어서 사람 사는 땅에서 영원히 뿌리 뽑아 버리실 것이다. 셀라. 악인은 아무도 자신을 넘어뜨리지 못할 것처럼 살아왔지만 하나님이 그를 넘어뜨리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없애버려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만듭니다. 또한 장막에서 끌어내어 갈기갈기 찢어놓습니다. 이것은 그가 자신의 집에서 안락하고 편안하게 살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집에서조차 쫓겨나게 됩니다. 또한 그는 이 땅에서 끈질기게 뿌리내리며 살아왔지만 하나님은 그를 뿌리채 뽑아버리실 것입니다. 이를 보고 의인은 악인을 조롱합니다. 6절 7절입니다. 의인이 그 꼴을 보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비웃으며 이르기를 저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의 피난처로 삼지 않고 제가 가진 많은 재산만을 의지하며 자기의 폭력으로 힘을 쓰던 자다 할 것이다. 의인들은 악인들의 이런 몰락을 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들을 조롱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악에 대한 미움과 조롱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마치 지혜인 양 자랑하던 그들이 결국 조롱을 받습니다. 7절에서 그들의 특징을 다시 한 번 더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지 않고 자기 소유와 자기 힘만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자기 소유와 힘을 가지고 거짓된 안정감에 빠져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반면 의인은 다릅니다. 8절 9절은 의인의 삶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푸른 잎이 무성한 올리브 나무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만을 의지하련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며 주님을 영원히 찬양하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 앞에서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우러러 기리렵니다. 악인과 의인의 운명은 완전히 갈라집니다. 앞서 악인은 자기 장막, 자기 집에서 쫓겨나고 자기 땅에서 뿌리 뽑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살며 마치 번성하는 푸른 올리브나무 같을 것입니다. 올리브나무가 사시사철 푸른 잎을 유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한결같은 사랑을 의인에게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둘의 운명이 이렇게 갈라진 이유는 의지하는 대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재물과 자기 능력을 의지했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악인은 자신의 거짓과 속임수와 폭력에 의지했지만 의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의지했습니다. 9절에서 시인은 자신의 시를 마무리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행하신 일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약속합니다. 시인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일을 통해 의인과 악인의 운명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의인과 악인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이 시편은 우리의 기도이자 믿음의 고백이 됩니다. 세상에서 악하게 살아가는데도 승승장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남을 속이고 거짓말하며 남을 짓밟고 위로 올라가려 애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아무런 하나님의 심판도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용납하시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도 그들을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지막 운명은 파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1편의 말씀처럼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부끄러워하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주님의 백성답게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